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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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각 분야에 계시는 약사님들을 모시고 자리에 모였는데 네, 다들 얼굴이 많이 상하셨어요. 먼저 자기소개를 간단히 한 분씩 해주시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대학원 지금 다니고 있는 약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병원 약사로 활동하고 있는 약사입니다.
저는 세 번째 약국을 다니고 있는 지역 약국 약사입니다.
저는 제약회사에 다니고 있는 약사입니다.
네, 저도 신약 벤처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키위새입니다.
음.
반갑습니다. 와.
와.
제가 이제부터 질문을 드릴 건데 OX로 대답을 해주시면 돼요. 지금 하는 일은 나랑 잘 맞는다. 하나, 둘, 셋. 아, 한 번만 X를 하셨는데
대학원은 가지 마세요.
시작부터 다른 분들은 혹시 왜 잘 맞는다고 생각하시는지?
그럼 연구 누가 해? 저는 사실 손이 좀 느린데 아직 좀 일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 X로 갈 뻔했다가 그래도 그거 아닌 거는 O에 가까워서
약국이나 제약회사 다니는 분들은 좀 대체로 만족을 하고 계신 것 같네요. 내 직업은 개꿀이다.
아,
항상 모든 게 상대적인 거 아니겠어요?
여기부터 말씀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작년에는 거의 맨날 집에 12시에 들어가서
아, 야근이 많아서 힘이 드시는구나.
음,
병원도 약간 그런 느낌인가요?
네. 병원은 진짜 일이 많더라고요. 의사 선생님들이 진료가 있는 특정 요일이 있단 말이에요. 그때는 진짜 외래 환자들이 엄청 많아요.
음.
그래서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약을 줄 때 막. 그래서 막, 막 수백 명의 약을 계속 줘야 되니까
아, 재택하시는 우리 <laughs> 회사원들은 꿀이다라고 그래도 상대적으로 그렇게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보수는 충분히 받고 있는 것 같다.
현재 기준.
뭔가 뻔한데 뭐 여러 가지 생각해야겠죠.
네.
나의 일의 강도라든가
음.
와우.
계속 비슷한 양상이.
어, 저는 지금 그 트레이닝 기간이라서 그런 거고, 네, 앞으로도 근데 듣는 바에 의하면,
음. 거의 처음으로 X를 들었는데
뭐 만족한다 이러면 오는데 충분한 정도는 뭔가 좀 받아도 될 것 같아요.
더 받고 싶어요? 아, 지금 하는 일에 비해서?
오,
아, 아 그렇게 따지면 또 아닌데.
그냥 그냥 돈을 더 많이 받고 싶, 싶다.
욕심이 많은 사람이네.
아, 저는 O를 든 이유는 그냥 제 업무 강도에 비해서 그냥 적절히 받고 있다 이런 생각이었고요.
음,
솔직히 더 받고 싶어요.
여기 계속 X 줬죠?
아, 네.
이것도 사실 lab, lab by lab이고 교수님 by 교수님인데 저희는 등록금 지원이 없어요. 그 작은 월급 따로 받는 거라서 네, 되도록이면은 교수님 더 선택할 때 등록금 지원 이런 거는 좀 물어보고 가시고.
오늘 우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대학원생에 대한 처우가 좀 전반적으로 개선이 돼야 되는데 <laughs> 네, 힘내세요.
내 일에 대해서 자부심이 있다.
아,
아, 네, X 드셨죠? 우리 지역 약국에서 열심히 기여하고 있는 약사님.
그러니까
제가 꿈꾸는 이상적인 지역 약사는 이제 지역 약국의 건강을 책임지고 막 이런 거였는데 아직 2년차 쪼렙이라 그 정도 수준까지는 되지 못하는 것 같고 실습할 때랑 다르게 실제로 일을 하다 보면 좀 어두운 면도 많이 보게 돼요.
어, 네. 아,
아,
앞으로는 좀 생길 수 있을까요?
에 희망을 가져봅니다.
어, 네.
제 약국을 하면 그렇게 만들겠습니다.
멋집니다. 아, 오!
오, 취직시켜주세요.
그래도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회사의 편에 있기보다는 좀 중립적인 위치에 있는 일을 하고 있고 그래도 좀 안전을 좀 책임을 지고 있는 곳에서 일을 하고 있다 보니.
음, 음. 뭐 병원 약사는 말할 것도 없겠죠?
저요? 네.
수많은 환자들에게 이렇게.
아, 맞아. 맞아. 그러는 과정에서도 이제 정확하게 투약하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마지막에 들리는 게 약국이잖아요. 그래서 마무리를 제대로 해야 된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네.
음. 음, 어, 사명감 있게 일을 하고 있네요. 저 같은 경우도 신약 개발 관련 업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누군가에게는 되게 큰 의미가 있는 이 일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일을 하고 있어요.
음.
약사는 미래에도 좋은 직업일 것이다.
예전보다는 확실히 못할 것 같고 저는 배달 약국이 합법화되면은 쿠팡처럼 배달 전문 업체가 생길 것 같거든요. 좀 약사의 힘이 약해지지 않을까.
비슷한 생각이어서 앞으로 저희가 좀 직능을 확대하거나 전문성을 좀 더 키우는 게 중요하지 않나.
무슨 그냥 좋아?
그냥 좋을 것 같아.
좋아, 더 많이 줘. 재택 좋아. 그럼요, 전문성 있는 직업은 필요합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뭐 월마트 아까 얘기하셨는데 그런 걸로 된다 하더라도 저희가 그 안에서의 약사 역할을 하면 그런 게 필요한 사람이 분명히 있거든요.
네. 나 거의 5만 드는 것 같아.
긍정력.
무지성. 아끼는 동생이 있다면 약대 진학을 추천할 거다.
어.
그냥 그 동생이 공부를 얼만큼 <laughs> 약대 이상도 갈 수 있는 친구인가요?
아, 약대를 딱 갈 만한 상황이다라고 하면은 아니야, 뭐 굳이 오지 말고 딴 데 가 이렇게 할 거냐?
아. 네.
아니면 아, 약대 괜찮아 와 이렇게 할
아,
음.
거냐? 오, 다 오를 들었군요.
음.
올 수 있는 분 <laughs> 오시면 되고 의대 가실 분
가세요.
의대 가시면 됩니다.
어.
네, 그렇다고 하네요.
음.
엄청 힘든데 그나마 면허가 있으니까 덜 우울한 것 같습니다. 굶어 죽지는 않을 것이다.
근데 맞아요. 약사는 큰 부자를 <laughs> 큰 부자를 꿈꾸시면 물- 아 물론 될 수 있어요. 근데 근데 뭐 굶어 죽진 않습니다.
굶어 죽기 싫으신 분들 열심히 공부해서 약대 오시면 되고요.
네. 네. 네.
일하다가 현타 세게 온 적 있다.
아,
네.
제 자신에 대해서 현타가 온 거는 계속 뭐 루틴 처방이 나오고 하다 보면 계속 루틴하게 기계처럼 하게 되고 스스로 공부도 나중에 하기 싫어져요.
음, 기계처럼. 음.
그냥 너무 편해 지금 이게.
오.
최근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뭐 배달 약국이다, 최근엔 약 자판기다 이런 게 나올 때 외부 상황에 의한 현타가 한번 오죠.
그래도 항상 발전하려고 하는 모습이 멋지네요.
음.
나.
이런 약사만 있으면 좋겠네요. 다른 해보고 싶은 일이 있다. 직업으로서. 약사 말고.
그래서 어? 생각보다 아니네?
저는 아 그래요?
전 있을 줄 알았어요. 네. 어.
만족합니다. 저 유튜브도 하고 있고 취미로 많은 걸 즐기고 있습니다.
네.
네.
어.
뭐 하고 싶으세요?
근데 저는 일하기보다 그냥 쉬고 싶어요.
아, 진짜.
오늘 컨셉 확실한데?
저도 약간 취미 그런 쪽에서 접근을 한 거였지.
아 네네.
그래도 기회가 된다면 카페 사장 이런 것도 해보고 싶고 그 정도 그냥 취미 정도?
음. 아 맞아 맞아 그런 거 있지. 평생 이 일을 할 수는 없잖아요, 사실.
평생 일한다고 생각하면 힘드네.
오늘 나는 최대한 오래오래 약사로 일할 것이다. 오, 다들 이왕 딴 면허를 <laughs> 끝까지 뽕을 뽑자. 그럼 카페 사장은 못 할 수도 있겠네요.
안 해도 돼요.
면허 아껴서 잘 쓰시고요.
네.
약사인데 처방약 다 안 챙겨 먹는다.
나는
어, 다 챙겨 드시나요?
지금 만약에 제가 아프면 물론 다 이유가 있어서 처방하신 거겠지만 먹고 안 먹고는 내 자유니까.
저도 꼭 치료에 필요한 진짜 이건 꼭 먹어야겠다는 것만 먹고
그렇지. 음.
이분은 약을 싫어해요.
약사인데 약을 싫어해.
아
뭔가 공부를 하면서 그렇게 됐어요.
아, 공부를 하면서 약이 싫어졌군요.
네.
근데 또 지금 하는 일이랑도
맞아.
어, 그렇죠, 그렇죠,
좀 관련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 같아.
그렇죠. 그렇죠,
어,
어,
그렇죠.
부작용을 하도 많이 사례를 접하니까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laughs> 나는 똑똑한 편이다.
똑똑한 거랑 공부 잘하는 거랑 뭐 학점이랑은 또 상관이 없을 수 있거든요.
아, 네.
솔직하게 해주세요. 왜? 왜 이렇게 자신감들이 없어?
다들 자신감을 가져.
다들 면허 땄잖아요.
우리 다 똑똑해.
면허 면허 따긴 했는데 좀 역경이 있긴 했죠. 저는.
아,
아, 저분은 좀 자존감이 낮아진 상태라서 어, 그럴 수.
저 여기만 흑백이에요.
저는 계속 공부를 하면서 아, 확실히 내가 그렇게 머리가 좋거나 막 그러진 않구나. 그렇게 똑똑한 편은 아니다.
근데
기만자.
그냥 노력으로 이렇게 이렇게 메꾸고 이렇게 한 거지 막.
음. 대신 귀엽잖아요.
아, 귀여우면 됐지 뭘 더 바라세요.
좋겠다.
귀여우니까.
귀여움이라도 있어서.
나는 좋은 약사다. 어려운 질문이죠. 아니면 앞으로 좋은 약사로서 일할 수 있을 것 같다. 하나, 둘, 셋.
귀여움.
저분은 그냥 사진 찍어서 고정해놔도 될 것 같아요. 아닙니다. 앞으로 좋은 약사가 될 수 있어요.
음.
음,
그 약 공부를 하나도 못하고 있기 때문에 아는 게 없습니다.
아,
아이, 그럼.
임상약사만 약사가 아니에요.
아 그럼 그건 인정 진짜.
어.
전 똑똑하진 않지만 착합니다.
어.
저는
귀엽진 않지만.
저는 아직 일을 오래 안 해서 그런지 흑화되지 않아서 친절하게 네 저는 그밖에 장점이 없네요.
아, 그게 얼마나 큰 장점인데요.
아무튼 네 네.
전 착하지 않아요.
똑똑하면 됐죠?
아니 근데 진짜 똑똑해요.
제가 롤을 든 이유는 그러니까 남들이 잘 가지 않는 분야에 갔다는 것 자체로 저는 제 몫을 하고 있는 거다라고 스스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신약 개발 여러분도 도전하세요.
자, 자기소개서 쓸 때 다 그렇게 쓰잖아.
약대 입학한 걸 후회한 적이 있다. 오, 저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대학원이 하면 후회합니다.
다들 즐거운 약대 생활을 함께 보내서 좋네요.
음,
학생일 때가 좋았다.
아,
음,
아, 다들 우리가 너무 약대 생활을 나름 즐겁게 보냈어요.
음,
저는 사실 약대 들어가기 전에 회사 생활을 좀 하다가 들어간 상태여서 이미 학생이 좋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음, 맞아.
그런데 이 친구들한테 아무리 얘기를 해도 어, 빨리
깨닫지 못했었지.
아,
졸업하고 싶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깨닫지 못했었지.
이 어리석은 사람들아.
아, 아,
이제 다시 돌아갈 수 없어요. 다시 돌아가려면 등록금 내야 된다.
우리 학교 다닐 때, 아, 누구 교수가 뭐 마음에 안 든다, 막 이렇게 얘기해도요. 여러분 나가보면 그분만큼 따뜻한 사람이 없어요.
학생일 때 뭐가 좋았나요?
책임이 덜 하죠.
어, 맞아.
그쵸. 그
우리가 뭘 잘못을, 물론 잘못을 막 크게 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하더라도 이게 학교 차원에서 이렇게 좀 그런 게 있잖아요. 근데 사회 나오면 뭐 자기가 다 책임져야죠.
음, 돈 버는 만큼 그만큼 내가 책임져야 할 것들이 생겨요.
맞아.
아, 약대 생활 돌아봤을 때 좀 후회되는 점이 있다. 예를 들면은 공부를 좀 더 할 걸, 아니면 더 많이 놀 걸. 아, 저건 없네요. <laughs> 저는 아주 후회 없이 알차게 보냈습니다.
왜 그렇게 학점을 관리를 했나?
아, 공부를 너무 많이 했다?
아,
너무 많이 했다. 지역약국에서는 필요가 없죠, 학점이.
저는 약간 공부도 뭐 학교 활동이나 노는 것도 다 애매하게 했어요. 뭐 학점 지방에 있는 대학병원은 크게 상관없더라고요.
그러면 지금 돌아가면은 놀 거예요? 아니면 공부할 거예요?
놀 거예요.
저는 실습을 좀 다양하게 해볼 걸.
저는 노는 거에 대해서는 후회 없고 약간 공부를 할 때 공부 방법을 좀 중간에 터득을 해가지고 좀 비효율적으로 초반에 공부를 한 것 같아서 그리고 이제 실습을 할 때 좀 더 적극적으로 실습을 할 걸. 학생의 신분에서 틀려도 괜찮을 때 실전을 좀 더 익혀볼 걸 너무 그냥 조제실 안에만 수줍게 있어서
음, 아, 수준. 약대에서 배운 지식이 지금 내 일에 많이 도움이 된다.
쓸모가 없나요?
쓸모가 없다기보다는 전혀 관련 없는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실험은 손을 탑니다. 공부를 얼마나 했고 이거랑 약간 다른.
지식만으로는 커버가 다 되지 않아서 본인 성향이나 기본 뭐 다른 능력이 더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해주고 계신 것 같아요.
음, 음, 음.
일할 때 아무래도 계속 보는 단어들이 다 병태생리학적인 질병 이름이나 부작용 그리고 약 이름 그런 거라서 아마 이거를 몰랐더라면 다 외겨갖고 일을 하는데 애를 먹지 않았을까 싶어요.
아, 음,
약대 출신을 선호하는 이유가 어느 정도는 있겠죠. 약대 커리큘럼이 생각보다 그래도 잘 짜여 있다 이런 생각을 해요.
맞아.
저희가 엄청 다양한 것들을 4년 동안 배우게 되는데 약간 어느 분야에 가서도 조금씩은 적용이 가능한 것들을 되게 다양하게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음.
하다못해 생화학까지도 도움이 되고 유기
오,
어.
임상에서 일하고 있는데 유기화학도 도움이 되고 제제학, 뭐 약동학 다 도움이 됩니다.
그치. 음, 맞아. 그럴 수 있지. 어, 저도 이제 약물 치료학이나 이제 약국 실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하고 나면은 처방을 볼 때, 어, 이거 잘못됐다라고 많이 보여요. 처방 수정 같은 것도 다 그런 지식을 바탕으로 해서 이루어지고.
좋습니다.
회사 안에서 이제 이렇게 교육 같은 걸 하는데 하는 내용이나 주제를 보면은 저희가 배웠던 게 굉장히 많아요. 확실히 우리가 뭘 많이 배우긴 했구나.
음, 맞아요. 한번 들어본 거랑 또 처음 듣는 거랑
맞아, 맞아.
어, 맞아.
진짜 다르더라고요.
맞아.
네, 네.
괜히 등록금을 많이 내고 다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이제 OX 끝났고요. 잠시 쉬었다가 다른 질문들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약간 중간으로 모실까요?
아니야, 저쪽 자리로 보내놔야 흑백 처리할 수 있어.